어, 이름 때문에 사실 좀 고민이 많았는데 이렇게 막 단어들을 막 찾아봤어요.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. 그래서 간판 보고도 막 찾아보고 이러다가 어떤 책에서 시점이라는 단어가 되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시점에 그때 막 꽂혔었는데 시점 사전을 찾아보니까 되게 중의적인 단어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책을 볼 때 뭐 전지적 작가 시점하는 그런 관점의 의미도 있었고, 그리고 어떤 새로운 시작점의 의미도 있었고, 그리고 어떤 한 순간을 의미하는 것도 있고 했는데, 뭐 그 지점 되게 다양한 의미들이 저희한테 많이 와닿았고, 우리가 만약에 책방을 한다면 그런 의미들을 잘 담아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책방 시점이라는 이름을 정하게 됐어요. 사실 어떤 특별한 점이나 목표는 없어요. 저희 책방만의 로컬 룰이 있다거나 아니면 책방에 오면 반드시 뭐 책을 사야 한다 같은 그런 규정은 없고요. 다만 저희가 하고 싶은 만큼 그리고 마무리하는 날까지 책방 운영을 잘 하는 게 저희 나름의 목표이고, 더욱 더불어서 그 하는 동안 저희가 신나게 재미있게 하는 것, 그게 유일한 목표란 목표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어, 올해부터 조금씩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지금 하고 있는 건 마을 라디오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. 어, 우선 저희부터도 이 강화도 온술이라는 곳이 좋아서 왔지만 어, 이 야-, 마을의 역사라든지 마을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는 잘 모르거든요. 그래서 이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담아내고 싶고 그걸 좀 아카이빙하고 싶은 욕심이 조금 있고요. 그리고 더불어서 여기 마을에 되게 소중한 자산들이 많이 있어요. 뭐 역사적인 자산도 있고 문화적인 자산 내지는 환경적인 부분들도 있고, 그런 것들을 좀 마을 지도화해보는 작업들을 해보고 싶어서 올해 그 인천에서 하는 천개의 문화 오아시스 프로그램 지원을 해서 네, 조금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우선 세 명이서 같이 살고 있고 세 명이서 같이 집을 짓고 책방을 하고 있어요. 두 친구는 또 나름 자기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혼자 책방을 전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, 그 전에 저희 셋이 다 나름 자기가 원하는 전공을 살려서 직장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이상하게 너무 행복하지가 않고 일이 힘들고 관계에 치여서 우리가 왜 이렇게 힘들까를 좀 고민했어요. 그래서 독서 모임으로 이렇게 책, 독서 모임을 하면서 책을 보면서 좀 나름 이 원인이 <laughs> 뭔지를 좀 분석해보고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까. 전형적으로 책 좋아하는 사람들의 문제 해결 방식이죠. 네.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, 우리 셋이 정말 책을 좋아하는구나도 알게 됐고, 어, 그리고 좀 약간 다르게 살아봐야겠다, 다른 방식으로 우리 삶을 좀 재구성해봐야겠다라는 욕망들이 좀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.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게 좋을까 고민했을 때 저희가 월급을 받으면 늘 제일 돈을 많이 쓰는 게 이렇게 다른 곳에 여행을 하면서 그곳에 있는 책방을 다니고 그곳에 책방에서 책을 구입하고 있더라고요. 그럴 때 돈을 제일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. 어, 가장 제일 좋아하는 게 그런 거라면 우-, 우리 혹시 그런 거 해보지 않을래? 그리고 기왕이면 그런 게 좀 우리가 좋아하는 공간에서 해보면 어떨까 했는데, 저희가 인천에 살다 보니까 강화도를 정말 많이 왔다 갔다 했고, 그래서 강화의 그런 자연적인 환경들을 너무 좋아했고, 강화에 왔을 때 저희를 반겨주시는 분들이 사실 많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이곳에서라면 우리 나름 뭔가 좀 해볼 수 있겠다라는 약간 자신도 생겨서 아예 집을 짓게 됐고, 그 집을 지을 때 아, 여기서 우리 책방을 하자라는 계획을 했기 때문에 아예 설계부터 책방을 염두에 두고 해서 지금 이렇게 책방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앞서도 왜 저희 책방 시점에, 시점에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시점이라는 말을 조금 저희식으로 다시 재해석을 해서 세 가지 테마를 정해봤어요. 그래서 하나는 질문, 또 하나는 관점, 또 하나는 발견, 이렇게 해서 각 세 가지 메인 큰 주제를 두고 그 아래 또 하부 질문, 하부 세 소주제를 또 나눴잖아요. 만약에 질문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 방식대로 살아가는 게 맞을까? 어, 혼란의 시대 어떤 식으로 살아가야 될까? 뭐 새로운 대안은 없을까? 등등등. 이렇게 큰 주제 아래 여러 가지 질문을 둬서 그 주제에 걸맞는 책들을 큐레이션해서 주제 중심 서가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저는 사실 어떤 지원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생각을 하지는 않아요. 일단 각각 책방들끼리 자생할 수 있는 힘도 필요하고, 그리고 책방들끼리 뭔가 연대하고 네트워크하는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다만 어쨌든 유관기관으로서 같이 협력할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인천 강화 지역의 책방이 다른 지자체의 어떤 곳 못지않게 책방이 많은 곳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지금은 개인적인 친분 관계라든지 그런 것들로 인해서 뭔가 협업을 하곤 하는데, 조금 더 한 단계 진전을 해서 책방들끼리 뭔가 고유의 활동들을 했으면 좋겠는데, 그런 활동을 뭔가 좀 촉진한다거나, 예, 네트워킹 하는데 약간 좀 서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? 네, 근대문학관에서. 그래서 지금 저희가 좀 고민하고 있는 것들은 어, 책방 여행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어떤 지역을 여행을 할 때. 그래서 어, 인천 강화에는 이런 책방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좀 알려내고, 그런 걸 뭔가 좀 약간 촉진할 수 있게끔 뭐 스탬프 투어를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그런 뭔가 계기를 마련해 주는데 같이 좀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
요새 코로나 때문에 사실 <laughs> 많이들 힘들어 하시잖아요. 다행히 지금은 조금은 완화돼서 여행도 조금씩 하시고 하는데, 어, 어떤 여, 어떤 지역을 여, 여행을 하실 때 저는 그 지역에 책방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저희 도서정가제가 정착된 이후로 저희 같은 시골 동네 마을에도 책방이 있고 어느 동네를 가나 작은 책방들이 하나씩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여행하는 지역에 아름다운 동네 책방을 한번 확인해보고 방문해보는 것들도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. 그 동네 책방에 가면은 그 지역의 정체성이라든지 색깔들을 되게 잘 음, 확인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꼭 여행하실 때, 특히 강화도를 여행하신다고 하면 네, 당연히 강화도에 있는 좋은 책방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희 책방 시점을 포함해서 꼭 이렇게 확인해보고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